아, 별로야? 아, 뭐야, 끊었어?
이거 이거 목 한번.
아이,
쿠션.
쿠션, 파우더, 팔레트,
오, 살 거 다 샀어?
팔레트 그니까.
립밤.
오.
오, 섹시 가이가 되려고.
어? 그리고 아이브로우가 왔는데?
오.
우와, 서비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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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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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달라 달라.
윤대만의 get ready with me로 해줘.
아니 근데 여기에다가
안녕하세요, 윤우진입니다. 오늘은 좀 얼굴에 분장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화장품도 사고 오늘 게스트도 모셨다고 할까나. 레슨 선생님이 진짜 연애 하시고 싶어 하시던데.
성별이 뭔데요?
근데 제 유튜브 종종 봐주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제 레슨 영상은 이미 십이 편까지 올라와 있는데.
그건 안 봤어요.
아.
에, 그건 재미없어.
아, 결받아.
왜요, 왜요, 왜요?
거울도 아니고 저거 보고 하셔. 그, 그 윤대만의 get ready with me로 해줘.
일자부터 이렇게. 어? 나오시네.
전 잘생긴 사람 좋아해요. 아, 나 좀 하는데. 아, 개웃기다.
한번 보여줘 볼게요. 상당히 어두운 거로 샀어요, 일부러.
아, 너무 적은데?
아니, 손등에 한번 찍어봐요.
요 정도? 요 정도? 손등에 왜 찍어요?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못하겠어요. 아, 진짜 못하겠어요, 이거. 아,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색깔은 잘 골랐네요.
어.
<laughs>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그니까. 지금 자국만 남잖아요.
그니까.
펴발라. 아, 이렇게 쓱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쓱 하진 말고.
톡톡톡톡톡 하면서 다 펴발라요. 이렇게 해서, 아니 애초에 여기 여기가 앞이에요.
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해요. 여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사이 쪽에 이렇게 각지라고 해놓은 거라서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툭툭툭툭툭툭툭툭 이렇게 해요.
아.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아.
가딧.
아!
아 근데 되고 있어. 어.
아무래도 발랐으니 대고는 있겠지.
아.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 사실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네요.
예.
위에가 뾰족하게.
다시!
예. 근데
다시 해야겠네요, 그러면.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이미 묻어 있으니까.
아니, 나 같으면 이렇게 쭉쭉 밀어 올릴 것 같아.
상당히 고생스러운 삶들을 살고 계셨네. 얼마나 발라야 되지?
근데 많이 바르면은 두꺼워지니까.
근데 가릴 잡티가 그렇게 많지
톡.
어.
않으신데? 본인이 기존에, 기존에 어디 발랐는지는 기억하시는 거죠?
어?
보이죠?
그걸 기억해야 돼요?
아니 보이잖아요.
예.
그럼 거기는 이제 적당히 됐으면 그만하고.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니긴 한데.
아! 아니 이걸 배우, 배우려고 모셨는데 구경하고 실실 웃으시기만 하면 안 되죠.
거기 말고 반대.
대조를 한번 좀 해볼게요.
대조.
어! 있긴 하네.
아, 근데 얼굴이 깔끔해지고 있어.
오!
파우더를 칠해. 어떻게 칠해요? 묻은 거 같지도 않아.
아니 묻었어요, 묻었어요. 아주 묻었어.
많이 묻은 거예요?
응. 한번 탁 털어대요.
한번 털어줘요.
어. 한번 탁 털어요. 거기다 대고. 어, 어, 뭐,
아하, 상당히 많이 묻었네.
어.
어, 뭐야? 계속 나와. 이거 맞아요?
하세요.
그냥 스쳐 지나간다 느낌으로다가.
아니, 도와. 아, 이거 맞아요?
되게 섬세하게 바르네.
맞아요?
근데 그거 좀 더 하면 더 안 펴져요?
덮여져요.
그럼 더 펴진 채로 해요.
아,
하고 뭐 얼굴 전체에다가 도포한다는 듯이.
되게 그 강아지 풀로 얼굴 간지럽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걸 한 번 눌러서 여기를 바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 번 가고 다음에 가면은 여기가 더 많이 발리고 여긴 덜 발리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뭔 소리야?
음, 아, 어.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기름기가 많아지는 T존 먼저 바른 다음에
다 그냥 발라버리는 거구나.
네, 지나간다는 느낌.
아, 슥 이해했습니다.
어, 이제 된 것 같아요.
뭐 어, 된지 어떻게 알아요? 난 봐도 모르겠는데.
아니.
그 다음 이거 이거 바를 거예요.
오.
아이브로우야?
어디다 하라는 거야?
웃어보세요.
웃어서 여기 거기 거기.
<laughs> 거 봐.
아, 아,
눈 파르르 떨리는 거 봐.
와 언니 이거 나 혼자 봤으면 이만큼 못 즐겼을 것 같아.
그니까 너무 행복해.
같이 봐서 너무 좋아.
진짜 이 이상으로는 손도 대면 안 되는 놈이구나.
맞아요.
응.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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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에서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하고 더 되는 순간 후회하는 놈이구나.
그쵸 그쵸 그쵸.
응.
<laughs> 저게 너무. 남자도 애교살을 챙기.
아,
눈 눈밑이 굉장히 파르르 걸리네.
그냥 망하는 표정.
여기를 말하는 거죠?
눈 눈이랑 가장
쌍꺼풀 밑에 요 눈 이쪽 아래 눈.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아래 아래 아래.
여기?
어.
여기다 어떻게 발라요? 눈에 들어가요.
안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아니라 이쪽 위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바르라고? 여기?
어, 거기 근처.
여기 여기에요?
그 라인이긴 한데
거기 근처.
아니 뭐 아니 뭐예요? 아, 죄송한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어딘지?
눈 이쪽 이쪽
아,
뭔지 알았죠? 그 선
아, 이 쌍꺼풀 선을 따라서 그으라고.
아래에서 음
쌍꺼풀 아래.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당기면 어차피 안 보여.
그치.
여기야, 여기. 맞죠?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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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예. 쉽지 않아 진짜. 열 시 이십오 분까지 있는데 미리 도착해 있을래?
그거 그거라도 혹시 지금 해주시.
정말 똥 때리네 지금.
왜 이렇게 웃기지? 아 근데 코도 한 번 깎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니까 쉐딩을 왜 안 샀지? 쉐딩이 진짜 중요한데. 눈, 눈을 감고.
아, 너무 뭐
아니 한쪽은 떠야죠.
어, <laughs> 둘 다. <laughs> 팔을 떨리는 거 봐.
음, 맞는 거야?
눈두덩이 다 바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쓱이요. 쓱. 그죠? 딱 이, 이 정도. 여기죠?
응. 세워서.
코가 애초에 휘어 있는데 좀. 아니 카메라가 휘어 있는 건가?
그 저걸로.
카메라가 수직이 아니었네. 아! 초콜릿 묻었다. 씨. 아니 에바잖아요. 이게 뭐예요?
오.
블렌딩, 블렌딩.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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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도, 여기도 이제.
안경 자국 난데 뭘 그만이에요.
약간 나름 본인의 주관이 생기신.
응.
조용 조용 조용. 모르겠다 나도 이제.
아니,
하지 말까 그냥. 씨.
아니 이렇게 다 다 문대지 말고 이 이걸 하는 목적이 이렇게 되고 싶은 거잖아요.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요? 예. 아, 코가 높아지고 싶은 건데.
코가 이렇게 되고 싶은 거니까 여기 이렇게 여기를 세우는 느낌이니까 여기를 다 검게 하면 의미가 없죠.
예.
여기만 이렇게 서는 느낌으로 가야지. 음영이 져야지.
아, 이 얼마나 바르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냐.
최대한 조금.
최대한 조금.
좋아요. 아, 내 코가 아닌 건 처음이야. 약간 <laughs> 약간 여기는 좀 냅두고, 왜냐면 여기 이미 크지 않잖아요. 여기만 깎는다는 생각으로 이쪽 이렇게 슥슥슥슥 하고 여기도 이쪽 이렇게 슥슥슥 하고 살짝 하고 여기는 이제 약간 어, 어, 오케이?
아, 이해는 했습니다. 여기 하지 말고 이렇게 가라고.
살짝 살짝 살짝.
살짝 가라고, 살짝.
여기는 약간 살짝 여기 티 좀 뚜렷하게. 난 남자니까 어, 어.
아,
이거 콧대 있잖아요 원래. 거기 따라서.
아, 붓을 대야 돼. 이 느낌이구나.
어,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느낌이라고.
근데 손이 막 이렇게 직선을 안 긋고 <laughs> 곡선을 그어가지고.
바르르 떨리는데.
아, 이거 보라 그랬지? 아, 내일 한 아홉 시엔 일어나야겠다.
<laughs> 점점 짧아져.
아니 근데 지금 좀 괜찮아진 코가.
어.
괜찮아졌다는 게 무슨 태도입니까 지금.
근데 이게 좁잖아요.
좁아.
그니까 얘가 좁잖아요. 얘를 어, 좀 빼봐요.
얘가 좁아.
그럼 좁아지잖아.
다, 다 뺐어요.
아니 넣어봐요.
좁혀.
어.
예, 좁혀서요.
뭉개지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어떻게 묻혀야 돼? 묻히는 것부터 모르.
그냥 묻혀요.
네.
그냥 묻혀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한 두 번 슥슥 하고 떼도 돼요.
아, 슥슥 떼. 요 정도.
하고 한번 탁탁 털어요.
묻었어. 그럼 어떻게 해? 다시 털어.
털 이렇게 손에다 뭉쳐서 털어요. 이렇게.
손에다 뭉쳐서. 아, 이렇게 되면 끝에 묻으니까.
어, 묻으니까.
아,
하고 이제 턱.
턱.
펴.
펴서 턱 탁탁.
그리고 턱.
탁탁.
디리링.
지금 본인이 음영 진 거 따라서 하세요.
여기서 봤을 때 음영이 진 대로.
어.
그럼 여기가 거의 걸리는
어, 그죠?
어.
느낌으로. 아,
좋아요. 오.
된 거야?
이건 또 티가 안 나는 게 핵심이에요.
여긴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가지 마요.
어디까지 가도 되는 거예요? 내가 일자로 봤을 때 상대방이 여길 옆면이라고 생각하는
예.
어.
곳부터만 가도 된다는 거죠.
예.
아,
오, 근데 되게 똑똑하셔.
똑똑해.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까래요.
음, 들려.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이제 결을 정리.
근데 이제 걔를 가로로 세워서 해야 돼요.
이렇게요?
예.
왜요?
그렇게 해야지 결 정리가 좀 깔끔하게 돼요.
제가 비신. 네.
그냥 약간 빈 곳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너무 근데 진해지면 안 돼요.
어.
발리지도 않는 것 같아.
나왔어요, 펜슬이? 그 이렇게 뭉개서 그리지 말고 약간
뭉개서 그러지 말고 진짜 털인 것처럼 그려라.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뭘 해도 더 안 진해질 것 같아.
문대볼까요 한번? 존나 문대봐. 되나 안 되나?
<laughs> 잠깐만.
아, 발리긴 하네. 안 발리는 것 같아.
아니 지금 되게 말리고 있어요.
그래요? 어? 아, 발린다. <laughs> 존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맞아요?
아니 저 우라만 팔딱팔딱 가는 아이브로우 들고 있는 게 개웃기.
아니 뭐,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저 자세도 개웃기고.
아니 웃지 말고 말씀을 해달라고요. 그어볼게요. 맞아요. 근데 이거 보통 이렇게 해요? 렌즈를 먼저 껴야 되는 거구나.
아, 렌즈 안 꼈어요?
아, 그래서 렌즈를 먼저 껴야 멀리서 볼 수 있구나.
그죠 그죠?
렌즈를 안 껴서 발린 건지 안 발린 건지도 모른 거였네.
아니 시력이 안 좋은지도 몰랐어요, 저희는.
그니까.
많이 안 좋아요. 만약에 렌즈를 꼈는데 진짜 잘생겨 보인다면?
약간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나 지금 웃음소리가 너무 추해.
좋아요. 어, 눈썹은 잘했어.
어, 저기가 제일 쉬운 부분 아니었어?
어.
본인이 가진 게 있어가지고.
<laughs> 그지?
또 발라요?
네.
네.
오.
다 된 것 같아요.
오, 이제 립밤.
이러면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맞다. 립밤 발라볼까요 그러면?
립밤.
절시고 절시고다 얘네 봐라. 이거는 지원이가 받은 것 같아. 아, 그래? 지원아 언니도 딸기 좋아하는데. 언니 나는 딸기를 아무것도 안 해줬어.
하여간에 내일은 이렇게 입고 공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곤란한데.
좋아요.
하여간 마무리. 자, 아, 머리가 처음 할 때는 초 나이스인데 이게 좀만 지나도 애매해. 하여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라고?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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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나 꺼져 있었네. 이거, 이거 목 한번. 아이.